12인 장량. 그때 그는 모성이라고 불렸고 한고조 유방을 보좌하여 천하를 차지하였다. 9위 디런제. 당나라 전체의 부흥에 그는 모두 큰 공을 세웠다. 8위 관중. 관중은 제환공의 중요한 착수였다. 7위인 조푸. 그는 송태조 조광윤의 노란 두루마리를 한 손으로 계획했다. 여섯 번째 제갈량. 그는 천문을 알고 지리를 알고 지혜의 화신으로 간주된다. 5위 유백권. 그는 명나라 초창기 시절의 핵심 손가락이었고 500년까지 협의 500년의 통찰력을 가지고 있다. 4위 강자. 그는 서주를 도와 주왕을 소멸시켰다. 강자의 도략은 유교, 도가, 법가, 병가의 추앙을 받았다. 세 번째 법리. 그는 월왕 구천을 도와 오나라를 멸망시켰고 베트남을 다시 부흥시켰다. 두 번째 주공. 그는 중국 역사에서 영향력이 심원한 인물이다. 그렇다면 1위는 또 어디가 신성한가? 이 사람이 바로 귀곡자이다. 귀곡자는 중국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인물이며 천고기로 불리다.